아, 해설한 거 본 적 있어?
봤지.
어땠어? 난 좀 어떤 해설위원 같아?
생각보다 못했어.
맞아, 맞아.
아니, 왜냐면 너무 기대치가 높아서 와, 유희관 더 잘할 수 있는데 왜 저것밖에 못하...
그게 맞아. 그래, 그래서 힘들어.
좀 쫄았나?
아니 2012년에 미스코리아 했는데 여기가 선이 됐고 여기가 수상을 못했잖아.
응.
떨어졌어요.
그 다음 연도에 수상하지 않았어?
맞아요.
2013년도에 다시 도전해가지고. 아 저기 다 써있어.
진짜?
우리 선수들도 이제 비 오면은 굉장히 또 좋아하잖아. 우리 경기가 취소되지만 여기는 5개 구장이 다 취소되지 않는 한.
창원 막 이런 데 가서 안 하면 싫은데
왜?
왜?
아니 올라올 수도 없고 너무 멀어서 잠실이나 막 이런 데서 취소되면 바로 약속 잡아서 어디 놀러 갈 수 있잖아.
아니 언니 근데 지방 가면 이제 취소되면 친한 사람들끼리 뭐 안 먹어요?
누구랑 먹었어? 누구랑? 저 지난 누구랑 지난 누구랑 먹었어?
야, 니네 회식 안 하잖아. 야, 얘네 회식 안 해.
회식은 K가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리고 너 누구랑 친한 사람 누구랑?
너 누구랑?
아니 그냥 그 회사 사람들이랑 친한 사람들이랑 그냥 먹어요.
스포츠 아나운서가 굉장히 또 조심스럽잖아. 뭔가 선수들과 이게 소문도 날 수도 있고 좀 친한데도 친한 내색을 못 하는데 그런 고충들이 많을 것 같아.
아 이게 맞으면 괜찮거든? 근데 아닌데 소문이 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맞으면 그나마 억울하진 않아.
아, 맞으면 괜찮아?
나 억울하진 않아.
그럼 너 그 소문 괜찮아?
뭐. <laughs>
뭐?
아, 그래. 아니.
내 채널이 연애 프로였어? 아니 이걸 좀 줘야겠다. 버팔로잉도 좀 해야겠다.
아니야. 진짜 아니야.
둘이 이쁘고 한데 인기 없는 것도 웃긴 거야 사실.
그것도 자존심 상하지.
그게 자존심 상하는 거지 사실.
근데 나 야구 선수랑은 없었어.
언니 저 들은 게 있는데? <laughs>
야, 오늘 축제다 축제 다 터뜨리자 그냥. 아 근데 남녀가 사실 만났다가 헤어지는 거지 뭐 그게 창피한 거냐? 나도 옛날 만났어 다.
그 오빠가 만난 거는 전 국민이 아는 사실이잖아. 달래랑 나는 사생활 관리를 잘했다고 사진 안 찍히고.
난 누가 나를 사진 찍을 줄 몰랐지.
근데 기분이 어땠어?
와.
아, 나도 이제 스타가 됐네 이런 것도. <laughs>
아, 이런 게 스타의 숙명인가? 둘은 어차피 각 회사를 대표하는 약간 아나운서잖아. 봤을 때 아, 이 사람 좀 잘한다 생각했던 사람 있어? 아나운서?
후배들 중에? 나 솔직히 네 얘기하려고 했는데 지금. 아니, 달래가 있어서 얘기한 게 아니라 나는 달래가 그렇게 발성이나 막 발음이나 이렇게 좋다고 생각을 못 했었거든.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미지 자체가. 근데 방송을 되게 잘해서 진짜 저 친구 잘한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
나는 이제 모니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언니랑 선신 언니 걸 많이 봐. 대본에 의존을 하지 않고 자기들이 얘기를 하려는 것들이 있어서 아, 나도 한번 저렇게 얘기를 해봐야겠다 보면서 또 배우는 것들이.
야구에 관련된 좀 재밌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하는데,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야구 월드컵. 그럼 먼저 달래부터 10개의 구단 주장 월드컵을. SSG의 추신수, 키움의 김혜성.
추신수.
왜 이유가?
왜? 추신수 선수가 너무 좋은 아빠의 이미지가 있어. 아, 어떤 남자를 만나야 되나 이렇게 보다 보면 추신수 선수 같은 남자를 만나고 싶은 거야.
돈 잘 버는 남자? 1,900억? 텍사스 5,000평?
좋은 아빠자 <laughs> 좋은 남편 같아서 추신수 선수를 꼽았어.
다음은 롯데의 전준우 대 NC의 손아섭.
전준우.
전준우.
유부남을 고르네, 계속.
그건 아니야. 왜냐면 전준우 선수가 약간 오빠 같아. 가면 또 얘기 되게 잘해주고 옆에서 계속 좀 인터뷰할 것도 많이 말해주고 그런 스타일이야.
맞아, 맞아. 많이 말해줘.
다음은 이제 한화의 채은성 대 기아의 나성범.
나성범. 인상적이었던 게 연습을 진짜 열심히 해.
어떻게 알아?
맨날 가잖아, 현장에.
너 되게 적게 나갔잖아, 작년에.
어?
아, 그건 맞는데 예전에
나는 얘 스튜디오에 있는 거만 보는데?
그러니까 얘 되게 적게 나갔어, 작년. 나보다도 적게 나갔어.
나성범 선수가 진짜 야구집 그리고 약간 아, 웃는다.
야구팀인 거 어떻게 알아?
동영상 많이 보고 막 공부하고 이런다고 해서 아, 너무 인상적이었어. 그래서 좀 좋아해.
뭐가 이상해? 다음은 이게 또 매치가 이렇게 됐네요. LG의 오지환 대 두산의 양석환.
나는 오지환.
오지환. 이유가?
내 친구 남편이야. <laughs>
아.
아니 근데 야구적으로도 오지환 선수는 대단하지.
대단하지.
작년에 너무 잘했잖아.
한국 시리즈 MVP인데.
그러니까 그 시계도 받고.
결국 또 시계야?
야, 너 기승전 연봉.
연봉순으로 뽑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면 추신수, 오지환, 전준우, 나성범, 구자욱 중에 내 마음속에 1등 주장 월드컵.
나는 추신수.
아, 역시 연봉이었어.
<laughs> 아니야.
역시 돈이네.
아, 나성범 선수랑 살짝 고민했어.
약간 등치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거야. 등치는 나도 한 등치 하는데. 나 어?
근육이어야 된대.
아, 근육이어야 돼? 다음은 이제 박지영 아나운서의 10개 팀 구단 감독 월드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LG의 염경엽 대 SSG의 이승용 감독.
염경엽 감독.
아, 염경엽 감독. 이유가?
일단 이승용 감독님은 감독님으로 뵌 적이 없어서.
아직 감독급은 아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하지 마.
아니,
만나야 돼, 이제. 염경엽 감독님이랑 해온 시간이 있으니까. 정이 쌓여서.
아, 정이 쌓여서. 아, 염경엽.
많이 뵀거든, 더그아웃에서.
네. 다음은 롯데의 김태형 감독 대 기아의 이범호 감독.
기아의 이범호.
왜?
김태형 감독님이 유희관희유 되게 잘 보거든. 이제 현장 나가면 감독님 엄청 틱틱거리겠다. 이제. 잘생긴 야구선수 좋아하는구나.
언니 얼굴 보는구나.
꽃 같은 사람 좋아해. 꽃, 꽃.
나랑 KBO 3대 얼짱이잖아. 유희관, 이범호, 나지완.
사실 좀 응원하는 의미에서 어수선하니까.
김태형 감독님도 이번에 부임됐는데.
근데 알아서 잘하실 거야.
아, 워낙 또 경험이 많으시니까.
롯데는 무조건 5강 안에 들어. 김태형 효과로.
워낙 또 아나운서를 많이 해서 보는 눈이 높아졌어.
맞아.
세 번째는 두산의 이승엽 감독 대 삼성의 박진만 감독.
동갑내기 맞대결이네요. 이승엽 감독님.
감사합니다.
오빠 준비하고 있었어. 오빠 계속 준비하고 있었어.
왜 저를 좋아하시? 이유가 뭡니까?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좀 두산을 잘 좀 이끈 부분도 있었고 첫 해인데도.
아, 근데 나 되게 인상적이었어. 첫 회인데 그렇게 잘하실 수가 있나?
22년도에 두산이 9위를 하고 23년도에 가을야구 갔잖아. 엄청 잘하신 건데 두산 팬들은 많이 아쉬워하더라고.
왜냐면 너무 정상에 오래 있었어서 그래.
기대치가 있으니까. 한화의 최원호 감독 대 키움의 홍원기 감독.
최원호 감독님. 감독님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저는 그 한화의 그 파이팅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럼 마지막으로는 KT의 이강철 감독 대 NC의 강인권 감독.
헉, 어떡해. 나 진짜 두 분 너무 최애인데.
나도 이강철 감독님 밥 먹고 있는데 결제해 주셔가지고.
아, 그래서 좋은 거야?
감독님 왜 저는 안 내주시고.
아니, 만난 적이 없나 보지.
강인권.
어?
강인권. 나 삐졌어.
강인권이요?
나는 밥을 얻어먹어 본 적이 없어.
식당에서 만난 적이 없나 보지.
없어.
여기서 1등을 꼽자면?
꽃범호. 나 골프 알려줬어.
아, <laughs>
지극히 다들 개인적인 이유로 뽑네.
올해 기아도 꼭 잘 이끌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에.
기아 팬들 의식한 멘트 아니야?
맞아. 언니 롯데 얘기하고 기아 얘기하고.
기아 얘기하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둘이 같이 하면 되는 거야. 각 방송사 해설위원 월드컵을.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첫 번째, 최연소 KBO 해설위원 유희관 대 영원한 레전드 정민철 MBC.
하나, 둘, 셋. 정민철.
정민철.
왜 밸런스가 안 좋아?
밸런스가 안 맞는데?
확실히 MBC라서 MBC를 뽑았고요.
아니야, 나 진짜 객관적이야.
아, 알겠어.
오빠 정민철 의원님한테 안 돼.
해설하신 그 경력이 나보다 몇 배가 많으신데.
오빠보다 센스도 한 2만 배 좋고.
대성불패 구대성 해설위원 대 태권브이 이택근 해설위원. SBS인 진달래 아나운서가 대답하기 좀 곤란할 것 같고요.
난 쉬워요.
하나, 둘, 셋.
이택 구대성.
태권브이를 꼽은 이유.
저 야구 알려주셔가지고.
다 언니 개인적인 얘기를.
어차피 사심이 담길 수밖에 없으니까.
그 야구를 어떻게 알려줬어?
야구 예능 할 때 타격을 옆에서 1대1로 붙어서 알려주셨어.
잘 못했잖아.
<laughs> 잘 못하는데도 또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재미없어도 포기하지 않고 지금 내가 이렇게 이끌어가는 것처럼 방송을. 이번에 SBS가 또 새롭게 또 영입한 또 해설위원 2명이라서 기대만.
많이 기대해주세요. 제 유튜브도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엠스플의 투박이죠. 박정권 해설위원 대 박재홍 해설위원. 하나, 둘, 셋.
박정.
박재홍.
헉, 박재홍. 나 잘못 얘기했어. 나 잘못 얘기했어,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는데 박재홍 위원이 굉장히 잘 삐지고 약간 담아놓는데
잘못 얘기하지 않았어.
망했다. 근데 잘못 나왔어. 나 무조건 박재홍이야.
어? 왜?
박재홍은 대체 불가야. 진짜야. 위원님.
큰일 났다.
위원님은 대체 불가예요. 진짜로. 박재홍이 없으면 안 돼.
그럼 날 보고 얘기해. <laughs> 그래서 아, 왜 불안해? 왜?
아니야, 박재홍으로 가는 거지?
뭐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지만 넘어갔고요. 다음은 연륜의 맞대결입니다. SBS의 이순철 위원 그리고 스포티비의 양상문 위원. 하나, 둘, 셋.
이순철.
양상문.
뽑은 이유를 좀.
아, 모든 선수가 그렇겠지만 야구에 대한 애정이 정말 어마어마하셔, 진짜로. 그리고 바로 내가 다른 질문을 많이 해도 그냥 바로바로 거기서 소신껏 얘기하실 수 있는 분이셔서 너무 좋아.
아니 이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양상문.
양상문 위원님도 야구에 대한 애정이 진짜 깊으시고 그리고 엄청 노력을 많이 하셔. 이순철 위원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독보적으로 너무 해설해서 직언을 할 수 있는 위치잖아. 대체 불가지 그건.
다음은 KBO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해설위원 대결입니다. MBC의 심수창 대 스포티비의 이대형.
야, 넌 누구냐?
안 믿어?
이대형.
어? 왜? 잘생겨서?
<laughs> 언니는 심수창 의원님 해야지.
수창 형도 잘 삐지지 않아?
삐지거든. 연락 안 되시거든. <laughs> 나 이대형 하고 싶은데 진짜.
왜 대영이 형 꼽았는지.
이대형 위원이 생각보다 잘하더라고. 듣는데 이게 이대형이라고? 이 정도였어.
대영이 형이 얼굴은 잘생겼잖아. 항간의 소문이 말하면 깬다. 그래서 인터뷰를 되게 꺼려했어. 많이 안 한 선수야. 해설하는 거 들었을 때 굉장히 또 말을 잘하더라고. 나도 좀 놀랬어.
그리고 현역 때 폰만 잡고 있었다?
언니 맞아요.
그치? 너도 기억나지? 폰만 잡고 인터뷰 잘 안 해주고 막 선글라스 끼고 막 먼 산 보고.
그래서 누구예요?
이대형.
이대형.
심수창 위원님은 해설 말고 예능이 더 잘 어울리시니까.
맞아.
근데 뭐 예능도 딱히 그렇게 잘하는 거 같진 않아. <laughs> KBS의 박용택 대 MBC의 김선우.
야, 진짜 이거는.
와, 이거 너무 어렵다.
네. 하나, 둘, 셋.
김선우.
박용택.
왜 김선우? 또 MBC라?
아니, 김선우 위원님을 따라갈 만한 감성 해설이 있을까?
나는 원래 선수 시절 때부터 박용택 위원님 좋아했고.
LG 팬이야?
<laughs> 아, LG는 나 10개 구단 다 좋아하지, 오빠.
아니 그건 아 궁금하다. 너네 어디 야구 어디 팬이야?
난 진짜 팬이 없어. 만들고 싶어.
근데 나 이게 사진이 있어. 옛날에 나는 이거 스포츠 아나운서 꿈꿨으니까 야구장을 자주 갔는데 그때 SNS에 올렸던 사진들이 있어.
LG 옷을 입고.
그건 비밀이야. <laughs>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희꿍 여러분. 이거 둘 중에 그럼 누굴 골라야 되죠?
김선우야.
저는 언니 따라서.
6분이 꼽혔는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정민철 대 구대성. 하나, 둘, 셋.
구대성.
정민철. 너 객관적으로 다가와야 돼. 아직 증명 안 됐잖아.
이렇게 정색하게 있다고요, 갑자기?
이건 맞아.
나 진지해.
사람들은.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정민철. <laughs>
다음도 MBC, SBS입니다. 박재홍 대 이순철.
박재홍이지, 이건.
이건 이순철이죠, 언니.
에이, 이거는 밸런스가 안 맞아요.
야, 박재홍 의원님 해설 너 인정하지?
아, 인정하는데 언니, 이순철 의원님은 클래스가 달라요.
너 많이 혼났어? 이순철 위원한테? 아, 이렇게까지 나 누가 보면 너 이성곤 누나인 줄 알겠다, 야.
야, 이순철 의원님 여기 있으면 박재홍 의원님 앞으로 이렇게 딱 치고 올라가가지고 같이 있을 사람이야.
그러니까 나 있을 사람이니까 아직까지는. 있을.
이순철.
그럼. 제가 박용택 위원한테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 요즘 내 전화를 잘 안 받더라고.
안 받는다.
다시 오겠지.
안 그럼 수창 형한테 한번 전화해볼까?
이거나.
예, 안녕하세요, 형님.
유희관.
예, 아니 제가 지금 오늘 이 컨텐츠 유희관희유를 찍고 있습니다. 유희관희유 보시죠?
유희관희유 짱.
아, 아나운서 월드컵을 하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아나운서 월드컵?
근데 결승에 진달래랑 박지영이 올라갔어.
말도 안 되는 건데?
만약에 형이 꼽으라면 누구를 꼽을 거야?
오효주. 오효주 씨가 1등이지.
그 둘 중에 한 명만 꼽아봐요.
박지영.
왜? 이유가 뭐예요?
같은 회사라서.
사실 옆에 진달래 아나운서랑 박지영 아나운서가 있어요. 한번 통화해보세요.
진짜요?
안녕하세요, 의원님.
위원님, 저 안녕 못해요. <laughs>
아, 왜 거기 있지?
위원님, 그래서 우리도 이대형 뽑았어요.
아니, 당연한 결과지.
오, 왜요?
왜요?
늙달인데, 늙었는데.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뭐야. 진달래 박지영은 늑다리니까.
끝났지? 이제 41살 됐나?
하여튼 전화 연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크보졸업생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또 오효주. 그럼 제가 대영이 형한테 한번 전화해볼게요.
이거나.
예, 형님 안녕하세요. 지금 유희관희유 촬영 중이에요.
아, 지금?
예, 슈퍼소닉 이대형 씨 아닙니까?
아, 예, 유희관희유.
<laughs> 형, 내가 오늘 그 아나운서 월드컵을 하고 있어. 결승에 진달래와 박지영이 올라갔어요. 꼽으라면 누굴 꼽을 거예요?
외모 아니면 뭐 방송 진행 능력.
그럼 일단 방송 진행 능력으로 봤을 땐 누구야?
박지영? 아무래도 내가 조금 더 본 게 더 많은 것 같아.
외모랑 여자로 봤을 때는?
아, 특히 내 스타일은 없어.
여기 옆에 또 공교롭게 두 분이 계세요. 근데 <laughs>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런 식으로 한다고?
진짜 실망입니다.
아, 위원님 마음 다 알았어요.
에이.
해설위원 월드컵을 할 때 이대형 심수창을 했는데 이대형을 꼽은 사람들이야.
그래요?
저희는 위원님 뽑았거든요.
꽃이 두 송이나 있어가지고 한 송이 고르기 힘들었어요.
와, 말씀을 진짜 잘하신다.
이게 뭐가 잘해? <laughs>
전형적인 카사노바지. 두 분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열심히 하셔가지고 나중에 꼭 선택받기 바랍니다.
아니, 이게 무슨.
근데 대영 형도 똑같네. 나도 둘 다 내 스타일이 아니거든.
오빠한테 안 물어봤어.
아, 이건 나도 말하고 싶었어. 마지막 남았나요? 이대형 대 김선우. 전화 통화하고 이대형 대 김선우 이거.
빨리 해, 빨리 해.
<laughs> 하나, 둘, 셋.
김선우!
이대형은 내 스타일이 아닌가요?
당연하지, 써니!
얘 잘못 뽑았어, 이대형.
그러면 여기서는 1등만 뽑죠. 빅3가 남았습니다. 정민철, 이순철, 김선우. 와, 근데 너무 쟁쟁하다.
의견이 안 좁혀질 것 같아.
그럼 그냥 여기서 각자 생각하는 1위로 꼽자.
무조건 이순철.
무조건 정민철.
저는 김선우. <laughs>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하자. 예. 용택이 형 전화 갔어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용택이 형. 제가 결승으로 진달래 대 박지영을 꼽았어요. 만약에 둘 중에 한 명을 꼽자면 누굴 꼽으실 거예요?
오효주 조은지 아나운서는 어디 갔어요?
이 둘한테는 안 되는 것 같아서 4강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럼 진행 능력으로 좀
박지영 아나운서한테 한 표 던질게요.
외모로 봤을 때는요?
진달래 아나운서.
아, 사실 여기 두 분이 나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요?
진달래 박지영이요.
위원님 왜 진행 능력이 지영 언니예요?
위원님 왜 제가 덜 예뻐요?
아니요. 이제 지금 나이가 너무 많아요. 네.
저희가 했던 게 해설위원 월드컵이었어요.
아, 그래요?
근데 박지영이 김선우 위원을 꼽았어요.
그건 뭐 같은 식구니까 그럴 수 있어요.
두 분께 한 말씀 해주세요.
올 시즌은 저 KBSN이 하이라이트 프로그램 1등 할 수 있도록 파이팅 합시다.
분발하세요, 위원님. <laughs> 방송인이야.
재밌어, 재밌어. 그러니까 너도 유튜브 할 때 맨날 나한테 전화한 거 아니야? <laughs> 아, 제가 여기서 좀 고민을 좀 들어드릴게요. 두 분의 고민이 뭐가 있는지
저는 지영 언니가 언제 결혼할지.
잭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하나, 둘, 셋. 주의 깊게 상황을 주시하라.
아직까지 그렇게 급하지 않은.
그치. 그럼 나도 질문. 달래 다음 남자친구가 언제쯤 생길까요?
하나, 둘, 셋. 기다리지 마라.
진짜로? 이런 책이 다 있어.
앞으로 좀 스포츠 팬들에게 어떤 또 스포츠 아나운서로 기억되고 싶고 보여주고 싶은지.
벌써 저도 13년 차더라고요. 해왔던 시간만큼 좀 더 편안하게 재밌는 방송 하고 싶다는 생각?
저는 항상 그렇게 기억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야구 팬분들이 보셨을 때 저 아나운서가 인터뷰했을 때 참 좋았는데, 아니면 저 아나운서가 야구 하이라이트 프로그램 방송했을 때 참 보기 좋았는데 라는 기억을 항상 갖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간 또 박지영, 진달래의 그런 인생에 응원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유희관님 화이팅! 화이팅!
짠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지용?
마숑!
마숑!
둘이 워낙 잘하니까 그런 것도 오늘 좀 알려줘.
아니, 형이 하던 대로 해야죠.
아우, 딱딱해. 아, 근데 사장님이 이거 마인드가 잘못됐네. 그런데 지금 그 6개 가지고 되겠어요?
안 먹어요 오늘?
그러니까 나 저 당근만 먹게 생겼네.